찬란하게 빛나는 소재, 한국 영화에서 한 번도 시도해보지 못했던 우리말과 우리 글을 재료로 만들어진 의미 깊고 뜻깊은 영화 말모이에 대한 리뷰입니다. 말모이라는 것은 말을 모으다라는 뜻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사전 이름이고 순수 우리말입니다. 먼저 이 영화의 장점을 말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그 소재만으로도 빛나는 멋진 영화입니다. 조폭이 나오고 형사가 나오고 범죄와 폭력과 선정성이 난무하는 한국 영화에서 말과 글이 소재가 되어 실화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창작하고 전개해나가는 시나리오의 참신성에서 아주 높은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총칼을 들고 하는 독립운동이 아니라 말과 글을 지킴으로써 민족의 정신을 지키는 위대한 독립운동이라는 측면에서 우리 국민이라면 무조건 이 영화를 관람하고 당시 우리 선조들의 헌신과 노력에 박수를 보내야 합니다. 또한 이 영화에 나오는 배우들의 연기도 최고입니다. 이제는 가수가 아니라 배우로서 탄탄한 입지를 굳힌 윤계상은 말할 것도 없고, 믿고 보는 배우 유해진의 맛깔나는 연기는 그가 왜 관객들의 사랑을 받는 국민 배우인지 충분히 보여줍니다. 김홍파, 우현, 김선현 등 출연한 배우 모두들 캐릭터에 맞는 훌륭한 연기를 펼쳤습니다. 자, 그런데 칭찬할 거리는 여기까지가 전부입니다. 아쉽게도, 정말 아쉽게도 영화로서 이 작품은 많은 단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참신한 영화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흥행에도 성공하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대중에게 공개적으로 선을 보인 영화로서 또 비판받을 것은 받아야 한국 영화 전체 수준이 향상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영화가 심심합니다. 지루하다는 생각이 계속 나면서 영화를 관람했습니다. 생명력이 넘쳐나는 살아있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초반부에 가방을 훔치고 도망가고 전개되는 과정들이 어디선가 보았던 장면들이고 뿐만 아니라 그것조차도 활력이 없고 밋밋합니다. 이런 밋밋한 전개는 영화가 끝날 때까지 계속되는데 얼마나 활력이 없으면은 망치 들고 못 치고 시끄럽다고 하는 이런 장면들이 나올까요? 뿐만 아니라 초반부만 보면은 이미 결말은 예상됩니다.
아, 우리말 사전을 만들겠구나. 그 과정에 어려움이 좀 있겠구나. 결말이 예상되는 영화. 관객은 이미 흥미를 잃어버립니다. 좋은 재료를 가지고 맛없는 비빔밥을 만들고 말았다는 것이 안타깝네요. 그리고 또한 김판수의 캐릭터의 문제입니다. 유정환의 캐릭터는 조선어학회 삼십삼 인 체포 사건 시 당시 정태진 회원을 모델로 만들어졌지만은 김판수는 원래 없던 허구의 인물이었습니다. 엄유나 감독께서 유해진 배우를 생각하면서 이 캐릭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허구의 인물을 이야기 속에 녹여내려면 사실 쉬운 게 아닙니다. 글을 써보거나 창작을 해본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허구의 인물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등장시켜 이야기를 끌고 나가는 중심에 두려고 하면 이게 보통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김판수의 캐릭터도 그렇습니다. 그는 호래비로 남매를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은 김판수의 모든 것입니다. 김판수가 가방을 훔치거나 일을 하거나 돈을 벌려고 하는 모든 이유의 근본 원인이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소중한 아이들을 두고, 아니 내팽개치고 말모이 사전 만드는 일에 올인하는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목숨같이 소중한 자식들보다 더 중요한 어떤 이유와 계기를 분명히 보여줘야 하는데 그게 명확하지 않고 두리뭉실 넘어가면서 뒷골목에서 적당히 사기치면서 살던 김판수가 말모이를 지키는 애국지사로 전면에 등장하고 나중에 편지 한 장으로 설명하다 보니까 영화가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으로 추측해 보면은 사전을 만들기 위해 학회 회원들 간의 상당한 고뇌와 다툼, 그리고 이들을 쫓는 일본 경찰과의 머리싸움이 예상이 되는데 이 영화에 나오는 장면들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별 영향이 없는 장면들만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김판수가 술집에서 술이나 마시고 싸움이나 하고 또 김판수의 아이들이 등장해서 호떡이나 이야기하는 등 별 중요하지도 않는 대화와 장면으로 채워집니다. 그들이 사투리를 모으고 전국적으로 인정될 수 있는 단어를 선정하기 위한 노력과 고뇌와 다툼과 배신뿐만 아니라 일본 경찰의 치밀한 전략 등은 의외로 적은 분량으로 가볍게 처리되기 때문에 이 소재가 발휘할 수 있었던 영화적인 재미가 확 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단점들을 가지고 있지만은 저는 이 영화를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소재를 가지고 만드는 영화는 두 번 다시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희귀성에 있어서 단연 독보적으로 귀한 영화임에 틀림이 없고 나름대로 재미도 주고 감동도 줍니다. 우리말과 글을 지키기 위한 선조들의 노력을 보여주고자 했던 이런 영화가 살아나야 제이, 제삼의 참신한 영화가 다시 나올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영화를 강력히 추천드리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